갈라디아서 <laughs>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제가 짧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청년들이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많이 비슷합니다. 생각하는 것도 비슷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도 비슷하고 한 시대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비슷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복음을 가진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있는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없는 사람의 삶의 모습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고 분명하게 구별되지 않아서 문제가 되지만, 사실 예수가 있는 사람과 예수가 없는 사람은 큰 차이가 나야 하고 달라야 정상이고 다른 것이 진짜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특권인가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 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다른 길을 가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속, 우리의 소속과 우리의 지향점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없었을 때의 삶과 예수님이 있을 때의 삶은 우리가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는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큰 차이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육체의 욕심 안에 살고 욕망을 향해 걷는 사람들, 자기한테 몰두한 인생하고 성령 안에 살고 십자가의 길을 걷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에는 명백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선교사님 간증을 통해서도 우리가 들었지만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목표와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목적은 육체의 삶에, 육체의 소욕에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가는 삶, 예수님과 함께하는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갈라디아서 사실 이 말씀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 또 우리 우리 배 삼남매 선교사님 아버지를 이렇게 모셔서 간증을 들으는 것을 이렇게 기다리면서 어, 한번 선교사님들의 삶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네, 제가 저도 물론 목회자의 자녀로 자라면서 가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눈 적은 있지만 목사 아들로 사는 것도 참 쉽지 않거든요. 근데 선교사님의 아들, 딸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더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점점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선교사님의 가정 또 선교사님의 사역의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그려보았는데, 그 가운데 이렇게 저한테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뭐였냐면 꽃보다 열매라고 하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살아가는 어떤 사역의 현장이 또 그 가정이 비록 꽃길도 아니고 또 꽃과 같이 화려하고 많은 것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할지라도, 오늘도 말씀을 우리가 들었지만 우리 선교사님들 사역과 가정을 통해서는 귀한 열매가 맺혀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삶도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의 삶이구나, 우리의 삶도 욕망의 꽃보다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다시 가지게 되었습니다. 청년의 시절을 이 시대에 보내면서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목사님 뭐 꽃이고 열매고 내 인생이 광야길인데 뭐 아무것도 지금 나한테 해당이 안 됩니다 라고 생각하는 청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광야에도 길을 내실 수 있으시고 광야에도 물을 주실 수 있으시고 광야에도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믿으면서 여러분의 인생길이 광야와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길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여러분이 열매 맺는 인생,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저도 축복해 드리고 싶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귀한 말씀을 통해서 들었듯이 여섯 가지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이제 저는 인상 깊었던 것이 앞에 예수님을 이렇게 체험하신 기도 가운데 성령님의 음성이 뇌성과 같이 들리셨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실 때에 그런 분명한 신앙의 간증거리가 이렇게 선교사님께 있으셨는데, 그와 같은 간증이 우리 청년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성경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성령의 사람은 육, 육신의 사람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한다라고 성경이 말씀했습니다. 서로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 대적하지만 성령에 붙들려 있으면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육체 아래에 있지 않고 성령이 반드시 이긴다라고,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이긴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잘 모시고 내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여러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육, 육체의 율법들이 정복되고 극복될 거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어떻게 우리가 성령 가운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까 생각해 보니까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인가? 우리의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못 박는 삶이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이다 말씀하지요. 우리의 승리는 다른 세상의 것을 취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오늘도 십자가를 붙잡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 내가 오늘도 십자가 바라보고 그 길을 갈 수 있는가가 우리에게 승패가 결정되는 것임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세상의 성공과 성취가 아니라 십자가 길로, 십자가 붙들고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욕을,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육체의 것들이 극복되고 정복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 오늘 이 시대의 문제가 고스란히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적인 문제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종교적인 행위와 관련된 문제들이 들어가 있고, 또 세 번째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관계에 대한 문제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술 취함과 방탕에 대한 문제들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가 겪는 많은 이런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문제들이 어떻게 극복될 수 있을까? 성령님을 따라갈 때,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십자가의 것들을 못 받고 살아갈 때 우리 안에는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반드시 맺히게 된다라고 성경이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님을 의지하는 삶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여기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laughs> 말씀이 많지만 조금 줄여서 여기에 못 박았다라고 하는 예, 십자가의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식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이 못 박았다고 하는 말씀 중에서 다른 곳은 다 수동태로 쓰여요. 근데 오늘 여기에 말씀은 능동태가 쓰였, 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게 있는 정욕과 탐심을 우리가 의지적으로 십자가 앞에 자꾸 내려놓고 못 박아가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때 앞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 나왔던 그런 이 시대의 다양한 육체의 소욕들이 정복될 수 있고 극복될 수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욕망의 꽃다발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여러분이 취하려고 하고 여러분이 꿈꾸고 가지려고 했던 그 욕망의 아름다워 보이는 꽃다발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다시 오늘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고 성령 안에 함께 걷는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열매 맺는 삶, 하나님의 은혜의 놀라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는 삶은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이 있는 기도를 함께 해나갈 때 가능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 앞에, 기도 앞에, 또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우리 결단으로 기도하고 오늘 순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줍니다. 예, 여러분들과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지난 삼 주, 오늘까지 삼 주 동안의 말씀을 나눠왔는데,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고, 복음은 우리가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무조건 우리를 자유의 방종으로 내모는 것이 아니고, 정말 복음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의 열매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앞으로의 인생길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청년들이 되셔서 많은 열매 맺고 그 열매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예배자의 기도라고 하는 찬양인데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찬양하고 함께 결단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예배의 감격이, 오늘 이곳에 찬양의 기쁨이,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예배의 감격이, 오늘 이곳에 찬양의 기쁨이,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네. 말씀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 흐르는 교회, 삶이 노래되어 이 땅의 소망이 되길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예배의 감격이, 오늘 이곳에 예배의 감격이, 오늘 이곳에 찬양의 기쁨이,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네. 말씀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 흐르는 교회, 삶이 노래되어 이 땅의 소망이 되길 주여 기도합니다. 말씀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 흐르는 교회, 삶이 노래되어 이 땅의 소망이 되길 주여 기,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말씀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 흐르는 교회, 삶이 노래되어 이 땅의 소망이 되길 주여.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말씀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 흐르는 교회, 삶이 노래되어 이 땅의 소망이 되길 주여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주님, 오늘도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탐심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 세상에 사랑하고 세상이 원하는 그런 세상의 욕망의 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성령의 열매 맺는 인생, 그러한 인생과 삶을 살아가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다시 나아가 주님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을 못 박고 주님과 함께 다시 새로운 옷을 입고 옛 질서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한 주님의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면서 다시 주님께 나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이 시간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성령님의 이끌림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을 이 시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주님과 함께 걷는 인생, 주님과 함께 목표를 따라서 표대를 따라서 바울처럼 다니엘처럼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께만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 우리와 주시옵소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가 이제는 그것들을 벗어지고 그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못 박았던 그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주께서 부으시는 것, 주께서 의롭다 하시는 것, 주께서 의롭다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기 원합니다.
거룩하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육체의 욕심과 욕망을 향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자기 사랑에 몰두한 인생이 아니라 성령 안에 살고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 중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죄 많고 추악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구원할 수 있사오니 그 믿음으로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실 믿사오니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충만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오 Lord Lord Lord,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오 주님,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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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사랑하시는 우리 청년들이 거룩한 주의 성전에서 또 하나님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육체의 욕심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향해서 걸어가는 삶이 아니라 자기 사랑에 몰두한 인생이 아니라 성령 안에 살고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 중심의 인생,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교사님의 간증과 삶의 여정이 그러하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께만 우리의 삶을 집중하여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께 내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갈 때 그 인생이 꽃보다 아름다운 열매 맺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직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어려운 시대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세계 곳곳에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사역의 현장과 그 사역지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귀한 사역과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해 가시는 선교사님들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배양군 선교사님 오늘 귀한 또 하나님 말씀을 나눠주시고 또 간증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그 사역의 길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능력이 나타나는 사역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영육간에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 일 감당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의 가정도 주님 축복해 주시고 앞날도 형통하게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서영이, 서진이, 서광이 우리 새 청년들의 삶이 앞길이 주님께 선교로 헌신한 부모님의 믿음과 신앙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 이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고 많은 열매 맺어 나눠줄 수 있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오늘도 이 예배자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함께하는 청년들 모두에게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의 삶의 자리에 성령의 열매들이 많이 열리게 하시고 그 열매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간증하고 나눠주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름 부으심이 넘쳐 흘러서 이 시대를 새롭게 하고 이 시대를 변화시켜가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더 스토리 치유하는 청년 공동체를 통하여 이 세상 곳곳으로 흘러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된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자신의 삶에 변화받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선교적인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을 끼쳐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욕망의 꽃보다 성령의 열매 맺기를 갈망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며 성령님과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에 동참하여 함께하고자 하는 이 시간 예배드린 모든 사랑하는 청년들과 성도들 위해, 또 특별히 사랑하는 선교사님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